조피디의 팩트체크. 코로나십구와의 전쟁, 최전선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마스크 착용, 이제는 자다가도 외울 수 있는 나를 지키는 구호인데요. 한때 마스크 착용이라는 말만 들어도 화가 났던 때가 있습니다. 마스크가 있어야 쓰죠. 마스크 수급이 어려워지자 수출 금지가 내려지고 이웃 국가들의 지원도 있었습니다. 허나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일은 바로 마스크 자원봉사입니다. 면 마스크는 효과가 있냐 없냐, 만들어봐야 하루에 몇 개를 만들겠냐 떠드는 사이 우리네 어머니들은 직접 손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재봉틀을 다룰 줄 아는 어머니들로부터 시작된 마스크 만들기 운동. 놀랍게도 수원시 자원봉사자들이 지금까지 만든 마스크의 양은 총 오만 천백칠십구 개. 모두 취약계층이나 방역봉사자 등 꼭 필요한 곳에 전달됐다고 하는데요.
박스 줄 땐 진짜로 겁나는 거예요. 누가 어떤 사람이 버렸는지 또 겁이 나는 거예요. 마스크 안 끼면. 이거 마스크 이렇게 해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말할 수도 없어요.
자신이 쓸 마스크를 만들 시간도 없는 총 구백일 명의 마스크 천사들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자원봉사센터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계기로 이런 마스크 만드는 봉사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요. 저는 재봉틀을 예전에 해보고 안 해봤는데 여기 와서 처음엔 일반 봉사자로 뒤집고 재단하고 자르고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지금은 한 달간 좀 계속 마스크 만들기를 하니까 재봉틀도 가능하게 됐어요. 시작한 게 이월 이십육일 날 시작해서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돼가는데 저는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와서 저녁에 네 시 반까지 하고 가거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직 거의 정말 한 달 동안 거의 빠짐없이 나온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게 제가 처음에 재봉틀을 할 줄 몰랐었으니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왔는데 차츰 하다 보니까 저도 배우는 것도 많고 또 수원시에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고 재능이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니 이게 보험, 더 제가 오히려 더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어, 이 마스크를 만들어서 뭐 경찰관이나 우체국에 필요한 곳, 그다음에 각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필요한 곳에 이것을 나눠주고 계셔가지고 제가 어제도 시-, 지나가다가 저희가 만든 마스크 하신 분을 봤어요. 근데 연예인 본 것처럼 가서 인증샷을 찍고 싶었어요. 너무 보람돼가지고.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 많은데 이게 그만큼 다 수요를 못하니까 저희가 이렇게 작은 도움이나마 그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정말 보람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남편 마스크는 이렇게 일회용 마스크를 처음에 쓰다가 이게 정말 필요한 분한테 요즘엔 기부 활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부를 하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 가족들은 거의 안에 필터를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음. 처음에 재단에서 자르고 뭐 다림질하고 끈 받고 또 자른 다 만들어진 걸 실밥 정리하고 그다음에 살균하고 소독하고 건조해서 포장하는 데까지 하나당 적게 잡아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돼요.
여기서 잠깐! 혹시 집에서 면 마스크를 만들어 보려고 시도하는 분들을 위해 만드는 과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요. 그런데 이분들은 본인들이 쓸 마스크는 넉넉하실까요?
어, 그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저희 사러 갔을 때 저 삼십 분 정도 줄 서서 또 사기도 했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가까이 내리 아침 아홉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 예, 쭉 하고 있습니다. 다 무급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점심은 그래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예, 지급을 해, 해주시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이제 무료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논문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중간중간 사실은 이거 하는 동안에 논문 준비를 안 하고 제가 지금 거의 한 저녁 늦게까지 지금 그 논문을 준비하고 있고요. 나, 이제 원래는 낮에 준비해야 될 거를 밤에 한 두세 시까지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저 낮에는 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생업이 있으신데도 그 생업을 사실상 포기하시고 나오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어요. 한 달쯤 매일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거의 가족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뭐 작은 사업장을 운영을 하시면서도 예, 하루 종일 나와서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재택근무하시는 분 중에 한 분 기억에 남는 분이 어, 연세가 좀 있으신 할머니신데요. 어, 자녀분들이 몰, 자녀분들 몰래 이걸 하셨던 거예요. 예, 끝까지 걸어서 운동 삼아 나오고, 네, 집에서 놀면 뭐하냐, 내가 재봉할 줄 아는데. 그래서 매번 네, 박음질해서 갖다 주시고 또 천 또 가져가시고 이렇게 한 오백 장 이상 해오신 분이 계세요. 네, 필요하신 분들에게 배분을 해드렸고, 그리고 또 뭐 버스 기사님들이나 뭐 경찰분들이라던가 예, 이런 필요한 분들, 예, 그다음에 마스크를 사기에 어려운 분들에게 예, 배부한 걸, 배부하였습니다. 네. 성인 남성용, 여성용, 예, 아동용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성인 남성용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제작을 해서 여성용과 남성용으로 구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댁에서도 손쉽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사각, 예, 마스크이기 때문에 집에서도 앞으로 환경이 뭐 미세먼지나 이런 것도 많으니까 집에서 손쉽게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곳에 있다 보니까 딱 한 번 뵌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본 봉사자분들이 엄청 환호성을 지르시면서 좋아하셨는데요. 예, 그걸 쓰고 다니시는 분들, 어, 안 쓰고 다니시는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가 열심히 봉사활동 했으면 좋겠고요. 사실은 뭐 생업도 포기하시고 오셔서 봉사활동 하시는 분, 어, 이런 분들까지 사실 가슴 뭉클한 적이 되게 많거든요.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사실 저희 또 직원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다 보니까 마스크를 살 시간이 없어서 예, 이렇게 있다 보면 봉사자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해 주시고 그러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정말 힘들지만 열심히 이겨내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모두 모두 다 힘내셔서 이거를 빨리 예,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거는 제가 처음에 재단부터 했기 때문에 한 사만 오천 개에서 한 삼만 개는 재단의 손을 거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어, 저희가 자원봉사자들이 힘내서 마스크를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비록 상품화 가치는처럼 완벽하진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차용, 착용해 주시면 이런 코로나십구도 빨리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여-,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힘내라고 한 번씩 어깨 토닥여 주시는 그런 정이 넘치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어려울 때 아무런 대가 없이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피어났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빼앗긴 봄에도 마스크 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